최초의 금속 활자 인쇄본인 직지심체요전은 고려시대에 제작된 것으로 그 내용을 살펴보면 여러 경전과 법문에 실린 좋은 구절을 뽑아 편집한 불교 서적이다. 그렇다면 왜 국가에서는 금속 활자를 사용했을까? 같은 서체의 활자를 보유하게 되면 제작하려는 책의 내용에 맞춰 개별의 활자들을 조합하여 인쇄할 수 있기 때문에 책이나 문서를 빠르게 간행할 수 있다. 하나의 개별 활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먼저 밀랍의 양각으로 글자를 새긴다. 한 글자씩 잘라놓은 밀랍을 봉에 붙여 주조할 수 있는 가지쇠를 만든다. 이렇게 가지쇠를 활용하면 활자를 대량으로 빠르게 만들 수 있다. 금속 활자를 만드는 과정 중에 가장 까다로운 작업은 거푸집을 만드는 것이다. 금속을 녹여 붓는 틀인 거푸집은 황토와 모래를 섞어 만든 반죽을 부어 성형하게 된다. 모래가 많으면 점성이 약해지고 반대로 황토가 많으면 균열이 생길 수 있다. 완성된 거푸집은 이십 일 정도 반그늘 상태에서 건조시킨다. 거푸집 건조가 끝나면 본격적인 주조 작업이 이뤄진다. 금속 활자를 만드는 데 쓰이는 금속은 주로 청동을 사용했다. 청동을 녹인 쇳물을 거푸집 구멍에 붓고 기다린다. 거푸집 안에서 밀랍은 녹아 없어지고 그 자리에 쇳물이 굳어 글자의 형태를 갖춘 금속 활자가 만들어진다. 금속 활자 가지쇠가 제 모습을 드러낸다.
책의 내용에 따라 활자를 뽑아 조판을 하는데 가로 세로 수평을 맞춘 틀 사이에 활자를 배열하는 것이 중요하다. 조판이 끝나면 활자면에 먹물을 칠한다. 그 위에 한지를 놓고 붓을 사용해 골고루 문질러 인쇄를 한다. 금속 활자는 간행하는 책의 내용을 빠르게 배열해 인쇄할 수 있고 또 책 내용의 수정도 가능한 방법이었다.